더위의 기세가 상당합니다. 오늘은 종일 덥다는 이야기가 절로 나오는 날씨였는데요. 대구와 경북 일부 지역에는 폭염주의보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많은 지역이 35도를 웃돌았습니다. 특히 오늘 경주의 한낮 기온은 37.7도, 의성 역시도 37도를 넘어서면서 이번 불볕더위가 절정에 달했습니다. 다행인 것은 내일부터 차츰 기온이 낮아지겠고요, 더위의 기세가 한풀 꺾이겠습니다. 물론 내일도 대부분 지역에서 30도를 웃도는 더위가 나타나겠지만 구름이 끼면서 오늘보다는 조금 덜하겠는데요. 내일 대구의 한낮 기온은 32도로 오늘보다 4에서 5도가량 떨어지겠고요. 이후로도 기온이 조금씩 낮아지다가 토요일에는 비가 내리면서 대구의 한낮 기온이 27도에 머무르겠습니다. 내일은 전국이 가끔 구름 많겠고요. 전라권과 경남권, 제주도는 흐리고 비가 내리겠습니다. 내일 서울의 아침 최저기온은 23도, 낮 최고기온은 35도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대구 경북의 지역별 내일 기온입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오늘과 비슷하게 시작하겠는데요. 대구가 21도, 안동 예천이 19도, 포항은 23도가 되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오늘보다 2에서 5도가량 내려가면서 29도에서 34도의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대구가 32도, 안동과 예천이 34도, 영천은 32도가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 남부 앞바다에서 0.5에서 1.5m, 먼바다에서는 최고 2m로 일겠고요. 내일도 바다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부터 차츰 하늘에 구름이 많아지면서 당분간 흐린 날씨가 이어지겠는데요. 특히 토요일에는 제주도 부근에 정체전선이 북상하면서 대구 경북 전 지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날씨 정보 전해드렸습니다.
7시 대구 경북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